하늘의 권위를 두루 펼치신 만물의 창조자께 아뢰옵나이다. 통치자께서 시공에 세우신 10개의 율법이 바탕이 되고 천둥과 번개로 보내신 진리가 온 땅 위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인내천의 거룩한 마음이 백성의 삶 안에 흐르게 하시고 홍익인간의 뜻을 깨달아 하늘의 통치 실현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 영생의 언약을 지키게 하시고 진내 내가 우리를 둘러싸도 고난 중에 믿음 붙들게 하옵소서. 믿음의 조상과 고난의 조상이 우리에게 남긴 발자취 되어 온 백성의 평안으로 연결되며 제사장 같은 열왕의 민족이 그 길을 밝히 걷게 하옵소서. 하늘의 자비로우신 뜻이 한반도의 산과 강 위에 드러나고 공의와 사랑의 통치자 이름이 대대에 영원히 흐르게 하옵소서.